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오늘은 차량을 카니발R 중에서도 가장 멋들어지고 가장 컨디션이 좋은 차량을 또 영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본 영상은 뒷부분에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두말할 것 없는 차량이라고 판단하시고 제가 오늘 약간의 경험을 얘기를 하겠습니다. 제 제목에 항상 남기는 글 중에서 하나가 한결같이 부지런한 사람은 세상 두려울 것이 없다고 이렇게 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얘기인데 저도 분명하게 힘들 때도 있었고 저도 분명하게 잘 나갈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누구나 고통과 시련과 즐거움, 기쁨 항상 교차가 되다 보니까 힘든 일이 있고 슬픈 일이 있고 어려움이 분명하게 닥칠 수밖에 없습니다. 한 번씩은 이런 경험을 한번 해보셨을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전에는 정말 내가 열심히 살았다, 잠도 안 자고 가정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산 날도 있었다. 여기서 문제점입니다. 열심히 산 날도 있었다. 날입니다. 날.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은 열심히 살 수 있습니다. 한 달, 두 달, 석 달, 넉 달 열심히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을 열심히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 년, 이 년, 십 년, 이십 년은 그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저 별쏘다는 한결같이 부지런한 사람은 결코 세상에 두려울 것이 없다는 것을 명심하고 로봇처럼 항상 일어나고 일하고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살았습니다. 사람만큼 시간이 지나니까 좋은 결과가 나타나고 시간이 지나니까 너무나도 제 마음속으로 머릿속으로 모든 것이 변화가 생겼습니다. 처음 가졌던 생각처럼 한결같이 부지런한 사람은 결코 세상에 두려울 것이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좋은 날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긍정적인 생각 좋습니다. 하루 긍정적인 생각보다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긍정적인 생각을 습관화하시고 행동으로 옮기신다면 반드시 좋은 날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앞에 많은 얘기를 들으신 만큼 너무나도 괜찮은 차량 카니발R 중에서도 스페셜 모델입니다. 스페셜 모델 중에서도 auto sliding door라든지 전차주분의 천장 방음이라든지 바닥 방음이라든지 소모품 관리라든지 차량 상태라든지 모든 게 완벽에 가까울 수 있을 정도로 컨디션이 너무 좋은 차량을 지금 당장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왜 자꾸 장사가 잘 되는데?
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앞에 서두에 말씀했다시피 한결같이 부지런한 사람은 세상 결코 두려울 것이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그만큼 앞에서 많은 얘기를 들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한 만큼 보답을 하겠습니다. 보답은 저 별쏘다 이 차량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만큼 판매자가 이처럼 이렇게 자신있게 말을 하는 것도 그렇게 흔하지 않는 광경이고 환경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영상 발빠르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천십 년 유월에 최초 등록하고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거리도 상당히 상당히 짧은 차량인데 거기다가 이 차량은 깜짝 놀랄 만큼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즉 주요 골격, 휀다, 문짝, 단순교환 절대적으로 없는 차량에다가 주행거리가 십오만 킬로미터 운행하다 보니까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무상 에이에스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 쪽에서도 절대적으로 누유 없는 차량에 보험사 에이에스까지 가능한 차량인데 외관 상태 보시겠습니다. 외관 상태 깜짝 놀랄 만큼 깨끗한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보다는 실내 상태가 조금 있다가 더 보여줄 수 있는데 너무너무 괜찮은 차량, 기대하셔도 괜찮은 차량이라고 확신하고 말씀해 드렸습니다. 자, 외관 상태 roof rack, 선루프, 사이드 스텝까지도 우아하고 웅장하게 장착이 완료된 차량이라서 두말할 거 없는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장착된 모델인데 후방 카메라 안 나왔습니다. 안 나오면 나오게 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교환이 완료된 차량이라서 더더욱 믿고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자, 하부하체 영상 보시겠습니다. 하부하체 영상 활대 링크부터 해서 터보, 호스, 누유까지 해서 모두 다 싹 다 교환이 완료된 차량인데 엔진 미션 쪽에서도 미세 누유조차도 없는 차량에 누유가 있으면 에이에스 가능합니다. 거기다가 하부 잡소리 하나도 없습니다. 시운전 한번 해보십시오. 타이어 tread도 칠십 퍼센트 이상이라서 아무 걱정 없이 운행하시는데 무난하게 깔끔하게 운행을 할 수밖에 없는 차량입니다. 자, 여기서 과연 금액이 얼마이냐고 물으신다면 바로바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후반부에도 말씀하겠지만 판매 금액 육백사십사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육백사십사만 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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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도 있겠지만, 자, 실내 상태 보시겠습니다. 실내 상태 육백사십사만 원 받을 만큼 깨끗한 차량입니다. 정말 옵션은 풍부한 옵션, 지엘엑스 R 스페셜 옵션입니다. 지엘엑스 기본도 아니고 최고 우평도 아니고 그 위에 등급 R 스페셜 옵션이라서 오토 슬라이딩 도어도 너무나도 스무스하게 자연스럽게 잘 열릴 수밖에 없을 정도로 컨디션이 양호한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 보시다시피 너무너무 깨끗한 차량입니다. 내비게이션이면 내비게이션, full auto 에어컨, full auto 에어컨, 핸들 리모컨이면 핸들 리모컨 모두 다 완벽한 옵션을 풍부하게 자랑할 수밖에 없는데 거기다가 전차주분의 사랑, 즉 차량에 대한 사랑이 여기서 또 볼 수밖에 없습니다. 천장 보십시오. 방음, 무드 등이 완벽하게 완료가 된 차량인데 사용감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사용감도 적은 차량에다가 바닥조차도 방음, 방청이 완료된 차량이라서 더더욱 구매하신다 해도 아무 문제 없이 운행하신다 해도 아무 스트레스 받지 않고 운행을 할 수밖에 없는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가죽 시트 상태도 너무너무 깨끗한 차량인데 또 거기에다가 영상 보시다시피 블라인드조차도 싸구리 블라인드를 하지 않았습니다. 순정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블라인드 값만 해도 오십만 원 상당의 블라인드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런 세부적으로 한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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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합을 해본다면 전차주분의 애착과 사랑이 얼마나 많은지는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중고차 구매하시기 힘드실 것입니다. 하지만 별쏘다 채널을 이용하시고 별쏘다 채널을 구독하시고 구매를 하신다면 정직하고 합리적이고 정확한 차량을 구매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별쏘다 채널에는 확실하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세부적인 옵션 조금 더 설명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이천십 년 유월에 최초 등록하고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의 지엘엑스 중에서도 R 스페셜 옵션에 auto sliding door, auto window, 핸들 리모컨, full auto 에어컨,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열선 시트, aux, 유에스비, 에이비에스, 에어백까지 장착된 모델이라서 더더욱 이 차량은 천장에는 에이브이 모니터가 장착이 완료된 차량인데 정말 선명하고 화질 깨끗하게 디엠비 시청을 무료로 시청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차박이나 캠핑 떠나실 때는 이런 차량을 타시고 떠나셔야지만 불편한 거 없이 안전하게 사랑을 나눌 수밖에 없는 차량이라고 판단하시고 육백사십사만 원 투자하십시오. 투자하셔도 일 년, 이 년, 삼 년까지 타고도 뽕을 뽑고도 그 가격에 판매할 수밖에 없는 그런 컨디션을 자랑할 수 있는 카니발 R 이천십 년 유월에 최초 등록하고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 보험사 에이에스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무상 에이에스까지 가능하고 원하신다면 원하시는 만큼 보험사 에이에스까지 철두철미하게 준비된 차량을 육백사십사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아직 영상 끝나지 않았습니다. 세부적인 영상만 여기서 마무리하고 바깥에 있는 별쏘다가 확실하고 정확한, 확실하고 정확하고 이 차량을 구매할 수밖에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 실내에 있는 별쏘다도 항상 노력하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자, 세부적인 옵션 영상으로 설명 잘 들으셨습니까? 이 정도 컨디션의 이 정도 차량, 이 가격에 절대적으로 구매할 수 없을 것입니다. 똑같은 금액에 구매를 할 수는 있지만 이렇게 좋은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을 정도로 전차주분의 관리라든지 전차주분의 사랑이 만약에 없었다면 이렇게 탄생할 수도 없을 정도로 컨디션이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저 별쏘다 신용을 앞장 세워서 정직하고 착하고 솔직한 내용만 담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별쏘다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많은 사람들이 구매를 하시는데 거기에 책임감 있게 책임 판매할 수 있는 별쏘다 채널이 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한결같이 부지런한 사람은 결코 세상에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무조건 하시는 일 잘 되시는데 무조건 잘 되실 때마다 그 부지런함과 좋은 습관을 유지를 하십시오. 그러시다면 지금보다 백 배, 천 배, 만 배 좋은 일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만사형통하시고 좋은 일 가득가득 하시기를 간곡하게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저 별쏘다도 구독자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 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차량, 다음에 또 정직한 차량, 다음에 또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볼 수 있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신다면 반드시 오늘처럼 좋은 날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저 별쏘다도 구독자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파이팅!